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너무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잘 지내셨으려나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잘 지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잘 지내고 있으니까. 제가 이번에 머리를 잘랐는데 머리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laughs> 안 보이긴 한데 이제 머리를 잘랐습니다. 제가 이맘때 가을 때쯤 되면은 머리를 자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시원해지려고 머리를 좀 자르곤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뭐하고 지내셨으려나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제 영상이 재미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재밌게 봐주신 분들이 계셨다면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이 되게 많이 났죠? 제가 여드름이 지금 월경기간이어가지고 여드름이 되게 <laughs> 많이 났거든요. <laughs> 여드름이 되게 많이 나서 좀 신경 쓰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썰 하나 풀어드릴게요. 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때는 2018년도 제가 21살 때, 제 지금 25살이니까 21살 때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그때 당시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21살 때는 남자친구가 있었어가지고 남자친구랑 같이 이제 신발 가게를 갔어요. 신발 가게를 갔는데 그 신발 가게를 가는데 어떤 종업원한테 혹시 이 사이즈로 제 신발을 사려고 이 사이즈로 좀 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남자친구가. 그때 당시 남자친구분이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래가지고 물어봐서 이제 사이즈, 그 사이즈로 갖고 와가지고 이제 신발을 이렇게 신었죠. 신었는데 신발 사이즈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종업원분께서. 그래가지고 아, 조금 큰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해가지고 다시 어떤 사이즈 갖다 드릴까요? 라고 종업원분이 물어보셔가지고 이제 갖다 주시고 저는 이제 계산을 이제 신발이 맞으니까 이제 계산을 하러 갔어요. 계산을 하러 갔는데 그 종업원분이 그 얼마입니다 라고 말을 하잖아요. 말을 하는데 가격이 다른 거예요. 제가 본 거랑 그 말씀하신 가격이랑 달라가지고 어? 뭐지? 라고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가격이 다른데요? 라고 물어봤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물어본 게 아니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뭐라 하셨냐면 아, 생일 할인 해드렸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 진짜 놀랬다니까요. 생일 할인을 해드렸다고 말하길래 내 생일을 어떻게 알았지? 순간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뭐지? 약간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또 물어봤는데 그냥 아무 말 않고 웃기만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려고 하는데 저한테 무슨 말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나, 그게 기억이 안 나요. 무슨 말을 하셔가지고 제가 뒤돌아봤거든요. 뒤돌아보고 그냥 어색하게 인사만 하고 나왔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썰 하나 끝났고요. <laughs> 제가 진짜 너무 놀랐어요. 진짜 생일 할인 해드렸던 말 듣고 어떻게 내 생일을 알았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진짜 너무 신기했고, 그 남성분 얼굴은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오래된 일이라서 한 4년 전 일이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되게 신기했답니다. 되게 신기했었고, 그리고 또 무슨 썰이 있을까? 제가 진짜 술을 진짜 22살까지만 해도, 22살 초반까지만 해도 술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술을 초반도 아니다. 22살까지는 술을 진짜 많이 먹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때 하필 딱 학교에 있을 때라서, 제가 기숙사 살고 있었거든요. 학교에 있을 때라서 술을 진짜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런 에피소드들도 되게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납니다. 어쨌든 저는 잘 지내고 있고요. 오늘이 수능이잖아요. 또 이때 마침 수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수능 진짜 떨렸거든요. 제가 수능 썰을 한번 풀어보자면, 저는 이제 여고로 갔어요. 제가 여고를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여고를 다녔었는데 다른 여고로 이제 수능장이 옮겨졌어요. 수능장으로 이제 갔어요. 갔는데 이제 저는 수시를 붙기는 했는데 수시는 붙었는데 이제 수능 최저를 봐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수능 최저를 봐야 이제 최종 합격이 되는 형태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너무 떨린 거예요. <laughs> 진짜, 진짜 너무 떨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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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엄청 떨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국어 볼 때 손을 덜덜덜 떨었어요. 진짜 진짜 이거 과장 같지만 진짜요. <laughs> 손을 덜덜덜 떨면서 풀었거든요. 근데 그 가채점 그 칸이 있어요. 가채점 그 칸이 할 수 있는 그 칸 적는 게 있는데 그거 다 적지도 못하고 그냥 끝나버렸어요. <laughs> 그냥 끝나버리고, 그 다음에 수학은 100분이잖아요. 100분인데 저는 나형이었어요. 이제 지금은 문이과 통합돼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그때는 이제 저는 문과였어가지고 나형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나형 풀었었는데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laughs> 제가 공부를 그렇게까지 잘한 사람이 아니었어가지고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엎드려서 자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당시 친했던 고등학생들 친구들은 수능 최저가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수험표 할인 받고 싶어가지고 수능 봤다 막 이런 식으로 말하는 친구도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마음 놓고 있었는데 저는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수능 최저가 있으니까. <laughs> 수능 최저가 6등급 이상이긴 했어요. 근데 왜 마음을 놓을 수가 없었냐면 제가 모의고사 봤을 때 6등급이었거든요. 6등급이었는데 아니 6등급 맞았는데 막 겁을 주신 건지 진짜 실제로 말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수능 보면 더 못 본다 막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모의고사보다 더 못 본다. 6월, 9월 모의고사가 수능을 평가하긴 하지만 수능은 실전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겁을 먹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러다가 나 정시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막 이러면서 혼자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있었거든요. 별의별 생각 다 하고 있었는데 이제 다행히도 이제 국어 6등급, 수학 4등급, 이제 영어 6등급 이렇게 맞아가지고 잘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지금 졸업한 학교를 붙었죠. 여러분들 수능 못 본다고 인생이 망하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 진짜 수능은 수능으로만 생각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수능을 못 봤다고 해서 여러분들 인생이 끝나지 않으니까 이제 열심히 풀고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으로도 꼭 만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